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도넛배틀 제십 회 스팀 극한배그 온라인 듀오 대회 진행을 맡은 캐스터 이노입니다. 정말 반갑습니다. 자, 일 라운드는 저희가 사녹에서 진행하는 극한배그 컨텐츠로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자, 극한배그란 무엇이냐? 일단은 배틀그라운드를 진행하시다 보면은 일단 어 아시겠지만 조금 어떻게 보면 템포가 좀 많이 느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조금 빠른 템포를 빠른 템포의 경기를 저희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 템포는 어떻게 되냐? 일단은 비행기에서 내리자마자 자기장 형성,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기절이 됐다, 뭐 다른 사람의 총을 맞거나 뭐 자기장 때문에 기절이 됐다. 근데 그 기절 가능한 시간이 이 초, 이 초만 소생을 시킨다면은 살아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거기서 뭐 다 그냥 그것만 바뀐 것이냐? 아닙니다. 안 좋은 게 하나가 있죠. 이제 기절하게 되었을 때 댐, 받는 데미지가 일 배에서 일 점 오 배가 됩니다. 그러니까 안 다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피가 쭉쭉 답니다. 자, 그럼 오늘 참여한 팀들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총 오십 팀이 신청을 해주셨으며 현재 일단 인게임상에서 들어온 팀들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대회 규정 같은 경우는 점수는 일단은 뭐 공지사항을 통해서 알려드렸겠지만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킬당 십오 점, 그리고 일 등부터 이십 등까지 차등으로 점수를 지급해 드립니다. 자, 이 오십 팀 중에 오늘 참여한 팀은 서른세 팀, 오십, 어, 예, 어, 쉰여덟 명 선수가 참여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상품은 무엇이냐? 일단은 리줌에서 제공하는 알케이 이공일 키보드를 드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선, 어, 이제 상태라고 하죠. 선택. 어떤 선택에 따라 가지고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중한 선택 부탁드리겠습니다. 비행기의 모습 일단은 상단에서 좌측 아래, 어, 내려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일단 바로 내린 선수들도 있고 여러 선수들이 좀 빠진 상황입니다. 일단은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십이 번 팀이죠. 보트하타기비. 자, 제이수현 선수 그동안 엄청나게 좋은 모습 보여주는데 이제 극한백이라는 이 컨셉에 맞춰가지고 잘 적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오늘 엠브이피 상황도 존재하죠. 그 엠브이피 상은 무엇이냐? 런닝맨과 여포, 최다 킬과 최다 이동거리 하신 분에게 저희가 게이밍 헤드셋을 보내드립니다. 자, 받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뭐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어, 많이 안 보실 수도 있지만 뭐 어느 정도 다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가지고 말씀드리는 거니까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방법, 받는 방법에 대해서는 저희 오늘 안에 수상하신 분들에 한해서 정보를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이게 저희가 취합하기도 어렵고, 어, 누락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안에 저희가 다 취합해서 바로 보내기 때문에 오늘 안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정이 넘어가게 되면은 저희는 정보를 더 이상 받지 않으며, 어, 상품을 전달해 드릴 수 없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랑 다르게 오늘 방송에 대해서는 옵저버가 따로 없고 인게임 상황 바로 실시간으로 중계를 해드리고 있고요. delay가 오 분 걸려 있습니다.
자, 티알피 강산 선수. 자, 일단은 강산 선수가 많이 저희 대회를 참여해 주셨는데, 자, 일 번 팀 에프알디 유튜브 구독, 강산 구독 유튜브를 하시는 것 같아요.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뭐 어떻게 보면 이제 프로 선수를 뽑기 위함이다. 그렇다면은 이 선수한테 주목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자, 일 페이지 마무리되기 이 분도 안 남은 상황, 바로 좁혀지죠. 그리고 레드 존도 이제 확실히 조금 많은 상황입니다. 자, 십삼 번 팀 보고 있습니다. 십삼 번 와이피피. 자, 개죽음 당하는 것보다는 이제 빨리 집안에 들어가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칠주 선수 일단은 석 선수 기절 킬까지 연결을 시키지 않았으나 그래도 큰 데미지. 자, 레드 존. 자, 수 선수 노려주고 있습니다. 자, 레드 존과 함께 일단은 견제를 해준 상황이었고요. 수류탄으로 일단은 견제 또 들어갔습니다. 자, 수 선수 살아있고 일단 비티에스 선수 뒤쪽 돌아오는 걸 확인했고요. 석 선수 기절시켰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까지 완벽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선수들의 연합, 경합 그런 상황이 엄청나게 많아지고 있어요. 자, 팩맨 선수 삼십구 번 팀이죠. 팩팀. 자, 일 페이지 마무리되기 오십 초 전. 자, 위쪽 한 번 더 일단 이니시 벌어지고 있는데 바로 보겠습니다. 자, 티알피 강산 일단 데미지를 입고 입히기도 했습니다. 엘바 선수. 자, 일단은 바로 잡아냈고요. 동준 선수 기절. 킬로 연결시킬 가능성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러면은 준 선수 그 사이를 잘 노려야 되는데요. 자, 그리고 여러 군데에서 지금 계속해서 이니시 상황 펼쳐지고 있는데 뒤쪽에서 엘바 마무리. 자, 동민 선수 화면, 화면, 화면입니다. 자, 삼십 번 팀이죠. 뒤통수 팀. 아, 시간 연장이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인원 체크 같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저, 저는 지금 이 채팅창을 보게 되었는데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인원 체크하는 도중에 조금 문제가 생겨가지고 어, 바로 조금 살짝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 부분을 제가 바로 말씀드리고 진행했어야 되는데 제가 깜빡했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팔 번 팀. 자, 베리니 돌잔치 일단은 오늘 솔로, 솔로로 참여했습니다. 일단 처리가 되었고요. 자, 케이알 태주 선수 정면에 있습니다. 사십 번 팀이죠. 팀원 구합니다. 자, 비에스디케이 선수 그러면서 일단 하나하나 잡아내게 되었고, 일단은 비, 디케이 선수도 오랜만에 참전을 해줘가지고 좋은 성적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불원. 자, 케이알 레전드. 자, 여기서 디케이! 디케이 선수의 마무리. 디케이 선수도 엄청나게 실력자, 조금 많이 실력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 보겠습니다. 하틴. 자, 여기서 바로 처리. 자, 피가 일밖에 남지 않았어요. 삼십사 번의 H카우스. 자, 근데 케어하는 것도 좋고 잘 합이 맞았다라고 판단해 되겠습니다. 자, 위쪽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랠리 선수 보겠습니다. 자, 사십구 번 팀이죠. 자, 레일리와 아이들. 어, 이 팀도 현재 듀오로 참여하려고 했다가 솔로로 참여한 그런 상황입니다. 자, 어, 많은 선수들 자기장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phase 이가 좁혀지는 상황이죠. 이제 phase 삼 바로 시작하기 때문에 안쪽으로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자, phase 삼 바로 시작합니다. 위쪽. 아, 이거 일 번. 자, 에프알디 오늘 우승 각인데요. 자, 좋을 수 있습니다. 근데 총 사 라운드가 있기 때문에 한 라운드 우승 가지고는 좀 모자랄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자, 칠 주 선수 피니시. 자, 그러면서 사십사 번 윤덕배. 자, 아무것도 못했동. 일단 처리를 했습니다. 근데 자기장 때문에 알아서 놔두면은 좀 처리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고요. 삼 phase 마무리되기 구십 초 전. 자, 밑에 와이피피 자리 잘 잡고요. 해선수 잘 잡았습니다. 자, 한 번 더 견제를 해주는 상황인데 비티에스 선수 오랫동안 살아남아야 되겠죠. 자, 밑에 쪽 보겠습니다. 자, 엠에스엠 샤넬. 자, 처리가 되었고요. 삼십칠 번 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알빈. 자, 이런 상황에서도 오 번 팀이죠. 홍팀 여기서 일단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밑에 쪽 다시 보고 있습니다. 사십사 번. 자, 아무것도 못했동. 잡아냈는데요. 자, 여기서 구급상자 이용하는데 자기장 바깥쪽에서 기절해서 마무리. 아, 사 번 팀. 어, 잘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진통제 먹고 천천히 들어가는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강산.
엠포. 자, 우석 선수 정면에 있거든요. 자, 여기서 섬광 던졌습니다만 처리는 되지 않았고요. 수류탄? 자, 위치가 조금 애매해요. 이거는 어거지로 뭐 잡을 필요가 없는데 조심해야 되겠죠. 자, 레일리 선수 프로데이 선수 잡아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스물다섯 팀 서른여덟 명의 생존자가 있는데 자기장 바깥쪽에 있는 게 반인 정도? 자기장 쪽으로 들어가야지 조금 안전구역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서 강산 선수 어, 잘 잡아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밑에 쪽 삼십 번 팀이죠. 뒤통수 팀. 자, 위에서 보고 있고요. 자, 맥스엘 페어. 자, 커피 오피스, 그리고 커피 오피스 팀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현재 상황에서는 지금 어, 나쁘지 않게 지내고 있습니다. 자, 커피 오피스. 밑에 쪽. 그렇죠. 피그. 자, 분홍돼지. 자, 꿀꿀이 팀. 자, 난사, 난사, 난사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 수류탄 들어가고 레드 존 바로 아래죠. 자, red zone in circle! 그리고 핑크! 잡아냈고요. 여기서 일단 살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견제를 해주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처리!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남아있는 팀 열일곱 팀. 자, 아, 강산 선수! 야, 오늘 진짜 잘 보여주는데요. 자, 와이피피. 자, 어떻게 보면 기대주 중에 한 명! 자, 디케이 선수가 따로 안 보이는 각에서 바로 잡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지금 거의 여포 사극까지 노릴 수 있지 않을까? 는 칠주 선수가 있습니다. 자, 칠주 선수 벌써 오 킬. 솔로로 오 킬. 자, 그러면서 phase 사 마무리 되고요. 오 phase 들어가겠죠. 자기장 쪽 빨리 들어가야 됩니다. 자, phase 오 시작합니다. 자, 데미지. 자, 뭐 다른 데미지 없고. 자, 일단 살기 바빠요. 자, 그러면서 일단은 phase 오까지 잠깐 정전 상황이 펼쳐지게 될 것 같습니다. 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참여하는 방법은 저희 홈페이지를 참여, 어, 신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 배틀그라운드 디스코드, 저희 디스코드로 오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비에스디케이. 야, 디케이 선수 잘 잡아냈어요.
자, 여기서 실주 선수 여기서 반격. 자, 디케이 벌써 육 킬 가져갔고요. 자기장 이게 뭐죠 도대체? 아, 이거는 어떡합니까? 자, 오뚜기, 오뚜기. 자, 사십일 번 팀이죠. 자, 경천 동지. 자, 일 라운드 마무리 되기 <laughs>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른 템포라고 말씀드렸는데 진짜 더 빠른 템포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육 페이지 마무리되기 삼십 초 전. 자, 사십 번 팀이죠. 태주. 팀원 구합니다. 수류탄 다우다! 아우, 뉴비팀. 어우, 여기서 바로 킬까지. 수류탄을 일단 마무리 시켰습니다. 수류탄! 근데 너무 멀죠? 자, 다운이, 아, 다운이 선수 여기서 일단은 마무리. 자, 두 팀 이 대일 상황. 자, 오뚜기, 오뚜기 선수가 잘해줘야 되는데 현재 영 킬. 위치 들켰고요. 수류탄 날라오고 있습니다. 한 번 더 돌 앞에서 터지게 되는 상황. 자, 이러면은 다른 쪽으로 좀 터트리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 있는데요. 자, 오뚜기 결국 잡아내는 거는 이지카오 선수. 이십사 번 팀 일 라운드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 위아 중마고. 저희 잠깐 쉬는 시간 가지고 이 라운드 에란게로 돌아오겠습니다.